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말이죠, 제가 간만에 둥글둥글 크래프트로 찾아왔어요. 예, 이게 뭐냐고요? 예, 그냥 마인크래프트에 shader 적용한 건데 이게 되게 예쁘네 아주 그냥. 와, 해골이잖아! 나 기절한다. 나 기절한다. 기절한다라다따따따 안 한다. 사람이잖아. 뭐야, 왜 주민 머리에 땡땡이 무늬 빤스를 쓰고 있잖아. <coughs> 마을에 전염병이. 어이, 뭐예요? 잠깐만 기다려봐요. 마을에 전염병이래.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. 와, 됐다, 됐다, 됐다. 아이, 다행이다. 오, 살았다. 이제 좀 살 수 있겠다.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이, 저도 그래도 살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죽자고 다 같이 죽을 순 없지. 아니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된 거예요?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약을 박사의 연구소를 찾아야 해요. 아! 저기요. 기절한 거예요, 저기요. 아니, 이 사람 시퍼렇게 눈 뜨고 기절했네. 예! 이렇게 된 이상 제가 약을 찾아서 이 마을에 남은 마지막 주민을 살려야 될 것 같아요. 단서를 찾아야 돼. 잠깐. 이 석상들, 이 묘비 중에 이 녀석만 다르고만. 이 녀석 네가 제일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 좋아, 여기도 아니고 여긴가? 어휴, 아, 죄송합니다. 금방 나갈게요. 이 뭐야? 연구소 아니야, 연구소! 잠깐만, 이건 또 해골이네. 냉장고 안에 해골이 들어있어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약이다. 약을 찾았구만. 자, 약 어디 갔어? 야, 약이 분명 있었는데 약 어디 갔냐? 분명 여기 있어. 야, 방금 떨어졌잖아. 약이 사라졌어. 어디 갔냐, 약들아. 아무튼 주민을 고치려면 수술을 해야 되니까 수술복을 입어야겠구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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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수술복 착용 완료. 아니, 근데 여기 뭐한 <gasps> 세상에, 이 연구소의 박사 뭐하는 사람이길래, 도대체 뭐하는 사람이길래 사람을 가둬놓고 뼈다구가 될 때까지 이렇게 묶어놓은 거야? 설마 박사가 다시 돌아오진 않겠지? 아이, 다행이다. 다시 돌아올까요? 아니. 감사합니다. 아이, 좋아. 오, 여기 수술 도구가 더 있구만. 그래. 아유, 자, 이거랑 요거랑. 아, 근데 약들은 다 어디 간 거야 도대체가? 이놈의 이 끔찍한 짓을 벌인 박사의 얼굴을 한번 제가 보고 싶구만 그래. 설마 이 사람? 아이, 괜히 봤어. 아, 눈, 내 눈, 내 눈. 아이, 조금 빨리 도망쳐야겠다. 마지막 남은 주민을 살려야 돼. 헛, 헛, 헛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됐다. 마지막 집까지 딱. 아, 좋아. 주민씨, 제가 약을, 아니, 잠깐만, 약을 잊어버렸긴 했는데요. 이게, 아, 그래. 밴드로 모든 게 해결이 될 거예요.
자, 그러면은 좀만 참으세요. 제가 밴드를 먼저 붙여주리. 아, 잠깐만, 뭔가 방법이 틀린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간에 일단은 배를 갈라드릴게요. 밴드를 붙이고 배를 가른다고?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. 아무튼 제가 고쳐드릴게요. 뭐야? 일어났잖아. 아이, 잠깐 왜 때려요? 살려줬더니 때리네. 이 배은망덕한 주민. 아이, 쫓아오지 마요. 내가 잘못했어요. 이 배은망덕한 주민 같으려고 쫓아오지 마세요. 내가 잘못했다니까. 아, 마라. 네가 대신 상대를 계속 쫓아오네. 저 징한 주민. 아, 쫓아오지 말아요, 주민님. 잠깐만. 왜 안 쫓아오니? 안 쫓아오네. 아이, 다행이다. 잠깐, 왜 또 여기 쓰러져 있어요? 이런 허약체질 주민을 만나. 이러면 살려놓은 보람이 없잖아. 이러면 안 되지. 어떻게 해야 되지? 잠깐만. 약이 있었잖아. 잊어버린 게 아니었어요. 잠깐만 기다려. 금방 고쳐드릴게요. 아니, 잠깐만. 근데 어떤 약을 써야 이 주민을 살릴 수 있지? 이 약 아니면 이 약? 그래, 빨간색 약이 가장 효과가 좋아 보이니까 이 약을 쓰는 거야. 하! 어때요? 좀 살만해요, 주민씨? 아니, 뭐야, 죽어버렸잖아. 아니야, 어떻게든 살려야지, 어떻게든 살려야지. 이 위험해 보이는 약을 먹여야겠어. 주민씨, 일어나세요. 심폐소생술. 아니, 이게 심폐소생, 얼굴 소생술? 아니야, 이럴 수 없어. 먹인다. 아니, 참, 내가 먹었어.